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아, 오늘은 어, 제가 먹는 그 영양제를 한번 어떤 걸 먹는지 한번 어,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뭐 그렇게 거창한 걸 먹는 건 아닌데요. 한번 제가 어떤 영양제를 먹는지 보여드리고 뭐, 어, 건강에 관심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제가 먹는 영양제가 저는 요거 엘아르기닌, 엘아르기닌 요걸 먹고요. 엘아르기닌. 그리고 또 먹는 게 마그네슘 먹습니다. 마그네슘. 마그네슘도 먹고, 또 요거는 알약식으로 된 글루타민입니다. 글루타민. 글루타민도 먹고요. 또 요거는 비타민 B, 요것도 챙겨 먹습니다. 그리고 마키베리, 마키베리도 먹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요거는 콜라겐입니다. 콜라겐 파우더 형식인데 피부에 좋다고 해가지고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코엔, 뭐지? 뭐라고 그랬지? 코엔자임인가? 코엔자임도 먹고 있고요. 또 레몬밤 먹고 있습니다. 레몬밤, 레몬밤. 그리고 또 요거는 칼슘입니다. 칼슘. 칼슘도 파우더 형식으로 챙겨 먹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멀티비타민, 비타민 아주 중요합니다. 멀티비타민도 챙겨 먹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아연, 아연 밤에 자기 전에 섭취하고 잡니다. 아연. 그리고 또 이거는 비타민 C인데요. 파우더 형식으로 먹는데 꼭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, 그리고 또 뭐가 나올까요? 뭐가 나올까요? 이건 비씨에이에이입니다. 이것도 챙겨 먹고 있고요. 그리고 또, 또 뭐가 나올까요? 뭐가 나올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그리고 또 이건 카제인입니다. 카제인 자기 전에 먹, 먹고, 그리고, 그리고 또 뭐가 나올까요? 뭐가 나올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그리고 운동 후 먹는 보충제, 간지나는 이 보충제도 먹고 있습니다. 어, 꽤 많은 걸 제가 영양제로 지금 챙겨 먹고 있는 중입니다. 건강에 제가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걸 섭취를 하고 있네요. 여러분, 어, 제가 뭘 먹는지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, 어, 여러분들도 건강에 관심 많이 가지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건강이 최고예요. 건강이 최고예요. 건강이 최고예요.